자, 오늘도 개인회생에 참고되는 내용을 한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최근에 나온 신문 기사인데요. 강남도 미분양 한파 통째로 비어있다. 2월 달에 전국 아파트 미분양이 6만 4천 가구다. 증가세가 계속 지속되고 있다. 지역별로 미분양 아파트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신문기사입니다. 요즘 재건축 아파트가 잘 안 되잖아요. 공사비하고 인건비는 계속 올라가는데 예전만큼 부동산을 매수하려는 사람들도 많이 없으니까 재건축하고 있던 것들도 취소가 많이 되고, 기존의 갭투자로 재건축 부동산 매입한 것들도 팔기도 쉽지 않고, 특히 전세사기 피해자 늘어나면서 빌라에 대한 수요도 줄어들었지만 그 전세 사기와 관련된 많은 빌라들이 경매에 나왔을 때 낙찰이 잘 되지 않거나 낙찰이 된다 하더라도 굉장히 낮은 가격에 낙찰이 되고 있죠. 하물며 경매에 나와도 굉장히 저가에 팔리는데 제값 받고 팔기 위해서 시장에 급매로 내놓았을 때는 팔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게 개인회생에서 왜 문제가 되냐면 청산가치에 문제가 되거든요. 우리 개인회생에서는 내가 가진 재산보다는 변제금이 더 많아야 된다고요. 그러면 재산이 많을수록 변제금도 점점 높아지다가 너무 높으면 변제하기 불가능하니까 회생을 못하는 거죠. 아무리 영끌한 빌라나 아파트라 하더라도 시세만큼 전부 다 담보대출을 내주지는 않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파트가 5억짜리인데 담보대출을 3억 5천 내줬으면 1억 5천 정도의 순수한 재산 가치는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나머지 채무를 변제하기 힘들 때 그 부동산을 내놨을 때 빨리 팔리면 그거 팔아서 그 돈으로 변제해도 되는데, 방금 보셨듯이 아파트 미분양도 늘어나고 빌라는 전세 사기 때문에 경매에 내놔도 잘 팔리지 않으니까 일반 매매 시장에서는 거의 잘 팔리지 않는다고요. 특히 경기도 외곽 쪽이나 지방이나 이런 쪽에 빌라나 토지, 전답 이런 거는 더더욱 안 팔리죠. 그러면 60대 이상이라든지 은퇴 세대라든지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는 재산 가치가 커서 변제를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데 소득은 적단 말이죠. 은퇴하고 어딘가에 알바로 취업했거나 또는 자영업 그만두고 간신히 알바짜리 하나 구한 상태이기 때문에 소득은 낮단 말이죠. 그러면 청산가치 이상 변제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은 거죠. 이런 경우에 내 부동산은 지방에 있으니까, 변두리에 있으니까, 빌라니까 안 팔리니까 재산가치가 없다 이렇게 주장할 수는 없거든요. 법원 입장에서 볼 때는 그 부동산이 안 팔린다고 하더라도 재산으로서는 존재하는 것이니까 일정 부분 청산가치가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환장하는 거죠. 팔려고 내놔도 팔리지도 않는데 재산으로는 잡히니까 그거 이상은 자꾸 변제하라고 하니까. 오히려 개인회생할 때는 내가 소유하는 빌라나 아파트 없고 소유하는 토지 이런 거 없고 그냥 전세나 월세로 세 들어 산다 이런 분들은 자산 측면에서는 부족할지 몰라도 개인회생할 때는 훨씬 유리하죠. 부동산이 없기 때문에 청산가치에 반영될 것도 없고 변제 부담도 얼마 없으니까 부동산 없는 사람들이 개인회생할 때는 훨씬 더 유리합니다. 오늘 참고 사례 한번 보면 이해가 되실 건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40년대생이니까 나이가 많으신 분이죠. 은퇴한 이후의 세대이고 자녀들은 전부 다 성인입니다.
개인회생을 위해서 간신히 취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소득이 굉장히 작겠죠. 나이가 많으니까 월급 많이 주는데 취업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리고 이분의 배우자분도 안정적인 소득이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러면 변제할 수 있는 금액이 굉장히 작단 말이죠. 부동산이 없으면 문제가 안 되죠. 너무 편안한 세대죠. 개인회생에서 변제금 조금만 내도 되고, 아니면 파산해서 다 채무 일시에 다 날려도 되고, 부동산만 없으면 회생 파산하기 딱 좋은 나이대죠. 60대 이상 돼버리면. 근데 부동산이 있어서 청산가치가 높아버리면 청산가치 이상 변제해야 되는데 그만한 소득은 없고, 그렇다고 부동산을 팔려니까 팔리지는 않고, 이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지방에서 공무원 하시다가 정년 퇴직하시고 연배가 좀 있으시니까 배우자분도 당뇨 합병증으로 신장 투석을 하다가 자녀들도 대학 공부시키고 결혼시킨다고 돈을 많이 쓰셨을 거니까 남은 거라고는 빚밖에 없었던 거죠. 이분은 5월 16일에 개인회생을 신청했는데 5월 22일에 금지명령이 나왔습니다. 6일 정도 걸렸는데 대구지방법원이었습니다. 개인회생 신청하자마자 채권자의 독촉이나 추심을 막아야 되잖아요. 금지명령은 채권자의 강제집행, 가압류, 가처분을 막아주는 기능이 있죠. 자, 진단서 이런 거 많이 내시면 좋습니다. 특히 40대 후반 넘어가시면 나든 배우자든 몸이 아픈 사람이 생기잖아요. 협착증이든 디스크든 당뇨든 고혈압이든 뭐든 간에 내가 아프든 배우자가 아프든 진단서나 병원비 납부했던 내역서 이런 거 최대한 모아가지고 법원에 내면 그거 고려해서 변제금을 좀 더 낮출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 월급이 200만 원이면 1인 생계비 135만 원 제외하면 한 달에 65만 원 변제해야 되잖아요. 근데 매달 병원비를 20만 원 정도 쓰는 사람이라면 그것도 공제해서 월 45만 원 더 낮은 변제금을 낼 수 있는 거죠. 물론 맨입으로 내가 병원 다닌다 이렇게 설명하는 걸로는 부족하고 법원 재판이니까 증거를 내야 되잖아요. 병원에서 받은 진단서, 그 병원에 납부했던 병원비, 과거에 납부했던 내역 출력해서 제출하고 약제비 지출했던 거 이런 것들 제출하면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보시면 진료비 내역 확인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본인 다니시는 병원이나 약국에서 과거에 자기가 병원비 지출했던 내역들 전부 다 출력할 수 있거든요. 진료비 납입 확인서 이런 것들도 출력해서 제출해 주시고, 배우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배우자가 나이가 많아서 취업도 못하고 아파서 누워 있으니까 내가 배우자를 부양해야 되니까 그거 고려해서 변제금을 더 낮춰달라 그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들 진단서 같은 경우는 있는 대로 최대한 많이 제출하는 게 유리합니다. 배우자분 소득세액공제 증명서류 이런 거 보면 병원비 지출했던 게 기록이 다 남아있죠. 자, 부동산 시세 같은 경우는 아파트는 KB 시세에 의하면 되잖아요. 아파트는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우리 옆집 얼마에 팔렸는지 보면 내 집이 얼마인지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토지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잖아요.
같은 지역의 땅이라 하더라도 면적도 다르고 도로에 접해 있는지 접하지 않았는지 상황도 다르고 전답인지 임야인지 이런 것도 차이가 크죠. 그래서 방금 보정 권고사항을 정리해보면 대략 이렇습니다. 내 부동산의 가치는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가? 아파트 같은 경우는 KB 시세나 아니면 감정평가사가 평가한 그 서류 여기에 의할 것이고, 토지 같은 경우는 KB 시세가 있으면 그거에 의하면 되는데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 감정평가를 받으셔도 되고, 최근에 매매가 되었다면 등기부에 매매된 금액이 기재가 되어 있잖아요. 그 금액에 의해도 되고, 그리고 은행에서 그 토지에 담보대출을 내줄 때 은행이 감정평가를 받고 내주잖아요. 정식 감정을 받았든 탁상 감정을 받았든 간에 그 감정평가 금액도 참고 자료가 될 수 있고, 이도 저도 아무것도 없으면 공시지가의 130%를 적용하는 경우도 있다. 이와 같은 기준으로 부동산 가격을 평가하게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부동산에 대해서 감정평가를 받았거든요. 4,350만원 정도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분 청산가치가 4,350만원인데 그러면 채무자는 저 청산가치 이상을 변제를 해야 되잖아요. 대략 4,400만원 나누기 36개월 하면 한 달에 122만원 이상 변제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분이 월급이 220만원이라고 나하고 배우자 생계비 합쳐서 180만원 정도 빼고 한 달에 40만원 변제하겠다, 이런 주장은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겠죠. 내가 아무리 배우자가 아프고 밑에 미성년 자녀가 10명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가진 재산가치 이상은 변제를 해야 되니까 월 40만원 변제하겠다, 이런 주장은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220만원에서 138만원만 빼고 한 달에 81만원 변제하게 되었던 것이죠. 진단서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138만원보다 더 뺄 수 있는데 청산가치 이상은 변제해야 되니까 더 빼지를 못했던 거죠. 그래서 한 달에 81만원 변제하잖아요. 근데 81만원 곱하기 36회를 하면 2,900만원이 되니까 나의 청산가치 4,400만원 이상 변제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36회가 아니라 60회로 늘려서 합계 4,900만원 정도를 변제해 주겠다고 이렇게 개인회생을 통과시켰던 겁니다. 그게 전체 채무액 8,300만원 중에서 4,900만원 변제하고 나머지는 탕감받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주의할 사항은 부동산이 있는 사람은 청산가치 이상을 변제해야 되니까 무턱대고 내 배우자나 자녀나 부양가족을 많이 뺄 수 없다. 내 청산가치 이상은 변제한다는 걸 조건으로 부양가족을 뺄 수 있으니까 어쩌면 나하고 부양가족은 관계가 없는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요거 주의하셔야 되고, 그 부동산의 가치라는 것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KB 시세나 감정평가에 의하면 되는데 토지 같은 경우는 담보대출 받을 때 은행의 감정가격이나 공시가의 130%에 의할 때도 있다. 그리고 이러한 부동산이 없는 사람은 이런 보정권고 자체를 받을 일이 없겠죠. 그래서 내가 소유하는 빌라나 아파트나 토지 같은 게 없다, 나는 그냥 전월세에 살거나 부모님 집에 무상거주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이런 부담 없이 월급만 낮으면 변제금도 낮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 정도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